잠시 후 공연이 시작되오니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언제 닦아? 아, 아이씨, 다 닦았다. 아, 누구세요? 아, 잠, 잠시만요.
됐고, 저희가 시키는 대로나 잘해.
너무나 시키는 게 많다고요. 그래서 아주 문제랍니다.
그럼 그것들 적어놔. 자네 이모들 종이에 잘 적어두라고.
아니, 기저귀 빠는 건 너무해. 그건 안 적을 거야.
적어! 아니, 기저귀 빠는 게 뭐 문제될 게 있나?
기저귀 빠는 건 너무하잖아. 자, 여러분들, 남편이 아무리 바보이거나 무능하더라도 아내는 그를 노예로 삼아서는 안 돼요.
저도 교훈을 얻었답니다. 다시는 말갈량이가 되지 않을게요.
아내가 항상 제 옆에 있고 저랑 같이 놀고 저랑 같이 웃어준다면 저는 아내를 항상 사랑할 거예요. 퇴근해볼게요.
아, 어디가! 아, 관객들한테 인사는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우, 알았어.
아, 얘 또 지랄이야, 또 지랄.
야, 잠깐만, 나도 같이 해야지.
아, 빨리 와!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 안녕하세요. 저는 현암극회 총무이자 스텝 총괄을 맡고 있는 김소은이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혹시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저는 그 일 학년 때부터 계속 이 현암극회 활동을 해왔었는데요. 그러다가 올해 처음 임원 맡게 되면서 이 작품 여러 임원들하고 상의해서 선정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관객들이 이 연극을 통해 어떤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나요?
어, 사실 이 자체 두 번째 연극은 흥미, 아니, 그러니까 재밌는 연극은 아니라서 좀 흥미진진하다 이 정도 감정을 느끼셨으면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여성이 남편과의 갈등 끝에 남편의 성기를 절단하고 도주한 사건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남편은 평소 아내에게 지속적인 가스라이팅과 가정폭력을 행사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법원은 이러한 피해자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이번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잔디용 비료.
잔디용 비료?
거기에 비소가 함유되어 있거든.
그래? 그거면 더 이상 남편의 커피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다. 마지막 커피라. 이번엔 설탕을 조금 더 넣어서 아주 달콤하게.
하지만 뒷맛은 아주 쓰게 느껴질 거야.
면도칼. 이 붉은 글씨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남편의 턱 밑에 가늘게 그어진 한 줄기 칼자국을 생각하면 난 너무 짜릿해. 그 선을 따라 흐르는 붉은 핏방울. 내가 정말 저 사람을 사랑했던 게 맞는지 의심이 될 정도로요.
이젠 내가 정말로 당신을 사랑했었는지조차 의심스러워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암극회 부회장 맡고 있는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연극이 전달하려는 메시지나 주제는 무엇인가요?
어, 가장 큰 메시지는 일단 연극이 두 개로 나눴는데 그 두 개를 통틀어서 가장 큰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일단 집에 소홀, 소홀히 하지 말자 이런 거고, 첫 번째 연극에서는 하여튼 다 집에 소홀히 하지 말자였다였고, 제가 두 번째 연극에 좀 더 신경을 써가지고 두 번째 연극에서 관객들한테 주고 싶었던 메시지는 가정폭력의 불쾌한 결말 이런 거를 좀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번 연극을 통해 현암극회 일원으로서 개인적으로 어떤 성장을 경험하셨나요?
어, 개인적으로 원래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임원 맡으면서 책임감도 좀 생긴 것 같고 희생하는 그런 것도 많이 생겨서 저한테는 좀 보람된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현암극회에서 배우를 맡고 있는 고형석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작품을 마친 후 앞으로 어떤 종류의 역할에 도전해보고 싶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번 작품에서는 이제 살인자를 찾는 형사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제 다음 작품에서는 약간 이중인격을 드러내는 정미연 같은 캐릭터를 제가 직접 소화해보고 싶어서 지킬 앤 하이드 같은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에 그런 역할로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거미줄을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막 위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Je veux te voir bouger, vas-y remue tes formes. Suis-moi, tu vas kiffer, pas moyen que tu dormes.